자, 이번에는
아, 오늘은 셀프 주유를 하러 왔어요. 지금 기름이 요 정도 남았거든요. 한 칸하고 조금 더 남았어요. 요거
얼마치 할 거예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여기 알뜰주유소라서 올 때 가득 넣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저, 저번에 왔을 때 천백, 천백이십사 원에 넣었는데 오늘 보니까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주세요.
경유.
결제 방법을 선택하여 주유 금액이나 주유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밀어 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 경유가 주유됩니다. 파랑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이거는 파란색.
내려와.
얼마나 들어가나 볼게. 이거 더럽지? 이거를 이렇게 넣다가 넣다가 봐봐요. 이거 밑에 손잡이 밑에 이거를 이렇게 딱 걸면은 걸린대. 어, 아닌데?
응?
뭐고? 아, 요거다. 요거 밑에를 걸면은 저절로 가득 채워져요. 한 번 해봤어요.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더러운 <laughs> 안 돼.
확대해볼까?
이거 엄청 못 묻었어.
그, 어, 기름 냄새.
썸네일 찍어야 돼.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하고 여기에 좀 남거든? 남아서 이렇게 해서 컬을 했어.
아직 계속 나오는데? 다 나온 거 맞나?
카드를 필요하시면 영수증을 확보하시고
삼만 칠천 원 나왔다. 오, 대박! 저번에는 삼만 팔천 원 나왔는데.
신용카드가 리더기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수량은 삼십일 리터 들어갔어요. 이제 이걸로 제가 가득 넣었는데 이제 다음 이야기는 과연 가득 넣고 몇 킬로를 탈 수 있을 것인가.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성공!
아, 이거 뭐야? 이거 장갑 왜 이렇게 컸지?
저, 저, 카메라 좀.
<laughs> 장갑 버려야 돼. 아, 어, 됐다.
오, 난리 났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가득 나왔어요. 지금 이십사만 사백팔십오 킬로미터거든요. 오케이, 안녕. 알뜰주유소 짜양. 한 칸 좀 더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좀 멀리 갈 것 같아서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연비는 얼마나 나올지 보여드릴게요.
주유 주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삼십이 리터 넣었어요. 팔백오십육 킬로미터. 풀. 안녕.